그 마음을 담아서 여기서 조금 어? 보여주실 수 있는. 오! 어? 어, 지금도 얼마만에 <laughs> 하는 거예요 어, 아, 그러면, 그러면... 탑7 여러분들도 처음부터? 네, 처음요 최초 공개네요, 오늘. 아, 나 너무 기대돼. 디스 최초 공개. 아니 근데 우리뿐만 아니고 지금 탑세은 여러분들이 와야이수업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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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발성 완전 다르다. 공안 아, 풀려. <laughs> 드라마의 한 장면을 보는 것같았요 <laughs> <오, 웃음> 너무 잘 들었습니다. <laughs> 오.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이제 펜트하우스 3에 캐스팅 가능해져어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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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네요. 아, 그렇네요. 그렇네요. 까도 아, <laughs> 나오지. 아, 그럼. 아, 저, 저 연기 너무 하고 싶어요.